자, 오늘 준비한 차량이 그랜저 IG 차량인데요. IG LPG 찾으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 LPG가 일단 6기통 V6 엔진이기도 하고 LPG가 주유비 절감이 되기도 해서. 근데 LPG에도 옵션 따라 금액이 많이 나뉘고 풀옵션을 찾으시는 분들이 진짜 많은데, LPG에는 막 around view, 뭐 반자율 주행, 뭐 후측방 경보, 메모리 시트 이렇게 전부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찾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 정말 괜찮은 차량이 한 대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 소개 바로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중고차 조준민 팀장입니다. 그랜저 IG라고 말씀드렸고요, 3.0 LPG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보통 LPG 하면은 모던 등급이 많아요. 왜? 렌트로 많이 쓰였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은 일단 이 아래쪽에 방향 지시등 램프 쪽부터 보시면 모던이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모던과 2등급의 차이는 뭐냐? 방향 지시등이 확실하게 바뀝니다. LED 등으로. 그 차이점도 있지만 얘 같은 경우는 Exclusive Special입니다. 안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옵션인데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 냉컵 홀더라고 해서 따로 장착까지 해놓으셨어요. 좀 있으면 여름 오잖아요. 아이스 커피 녹지 말라고 그런 것까지 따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17년도 때 18년형 모델에 12만 8천 킬로가량 주행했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고 부위 없습니다. 교환 부위가 없단 말이고 누유 없습니다. 굉장히 차량 상태 좋은 녀석이고, 이 차량 외관 설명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색상은 G 색상이에요. Dark gray G 색상 갖고 있는데 뭐 본네트, 범퍼 하단부 깨끗하고요. 전방 감지기, 전방 카메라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 타이어 같은 경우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 40%가량 남아있는 모습에 휠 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고요. 뭐 휀다 쪽, 도어 쪽 깨끗합니다, 여러분. 여기 보면 미세하게 이렇게 생활의 흠집 정도는 있을 수 있어요. 요거 지금 하나 있는 거 외에는 요 도어 쪽에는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뒤쪽에 타이어도 40%가량, 뒤쪽에 휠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 뭐 조금은 있었구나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후면부 봤을 때 리어 램프 나오는 것부터 해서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데, 뭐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 트렁크 공간 상태가 가스차라 조금 아쉬워요. 조금은 적은 트렁크 공간 상태이지만 일단 파워 트렁크 작동 잘하고 있었고, 가스통 커버 쓰시면서 관리해 오신 모습에 골프백 한 개 정도 들어갈 공간 나오고 있었고, 삼각대 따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버튼 한번 눌러서 트렁크 닫으시면 된다 봐주시면 되고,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 운전석도 깨끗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여기에만 진짜 미세한 거 하나 있어요. 미세 스크래치인데 조금 길긴 합니다. 꼴보기 싫어요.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여기 도색을 하자니 좀 아쉬워서 안 해놨다 봐주시면 되고, 뒷열에 시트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 2열 시트 상태 브라운 시트 잘 들어가 있는 모습에 팔걸이 쪽에 볼륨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 뭐 2열 열선 시트부터 해서요. 이 차량의 옵션에서 이제 아쉬운 점은 없지만 제가 풀옵션이라 말씀드렸는데 그냥 파노라마 선루프 빠진 풀옵션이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차량 이제 운전석 탑승해서 시동 걸고 다른 옵션 상태, 엔진 미션, 컨디션 상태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일단 스마트키 있는 차량이니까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렸고, 자, 지금 시동 거는데 딱 느껴지는 건 확실히 그 V6만의 6기통 감성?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똑같은 6기통 감성 느끼는 이 LPG 차량 타고 있는데, LPG가 휘발유보다 장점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똑같은 6기통이어도 밟을 때 좀 더 묵직하다는 점. 물론 이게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어요. 약간 출력이 좀 더 딸리기 때문에 부드럽게 나간다고 말할 수 있지만, 좀 뭐랄까, 가벼움이 없다는 점, 준대형 세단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점, 그거는 알아주실 수 있는 차량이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계기판에서 현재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찾아보기 힘듭니다. 12만 8,990km 달린 차량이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스티어링 쪽 깨끗하죠. 볼륨 컨트롤, 반자율 주행 옵션, 좌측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옵션, 후측방 경보기 옵션, 메모리 시트 옵션, 전동 핸들까지 작동을 잘 하고 있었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차량이고, 부가적으로 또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뭐 웰컴 라이트라고 해서 시동 걸 때 앞에 이렇게 막 외제차들 보면 라이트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얘도 그런 거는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블루링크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 보시면요, 이런 거 있지, 스티커 처음에 나오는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떼놓으셨어. 이런 것까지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터치 패널 양호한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폼 프로젝션 호환 당연히 된다 봐주시면 되고요. 후진기어 놨을 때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드라이브로 변경했을 때 전방 카메라 모습까지, 그리고 요 시계 옵션 같은 경우는 이것도 옵션인데요, 여러분 옵션에 따라 어떤 시계가 들어가냐만 다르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상등 자리하고 있고요. 밑에 쪽에 라디오와 내비 컨트롤러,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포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무선 충전 가능한 무선 충전 단자까지 따로 있습니다. 기어 콘솔 라인은 앞쪽에 옵션이 다 빼놨기 때문에 비교적 심플해요. 뭐 around view 버튼과 전후방 감지 센서 버튼, 전자식 브레이크, 오토 홀드 있는데, 제가 이 컵 홀더 달아놨다 했잖아요. 냉온 컵 홀더. 이거 굉장히 유용한 옵션 같아요. 보통 요게 들어가려면은 어디 정도에 들어가 있냐면, 그 뭐랄까, 카니발 하이리무진 진짜 완전 풀옵션 차들 보면 이 냉온 컵 홀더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가성비 있게 여기다가 잘 심어 놓은 듯한 느낌을 주는 차량인 것 같고, 앞에 나가서 금액 얘기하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금액을 앞전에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은 1850만 원에 준비한 차량이거든요. 이렇게 느끼실 수 있어. 야, 그랜저 IG가 1850? 좀 비싸다. 본인이 봐도 좀 비싼 감이 있죠. 그쵸? 이게 근데 제가 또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제가 똑같은 3.0 준대형 세단 LPG를 저도 이런 비슷한 금액대로 갖고 왔단 말이에요. LPG니까 가능하겠구나. 심지어 나도 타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을 보여드리는 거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뭐 비싸다고 느끼실 수는 있지만 시세 대비해서는 저렴한 차량은 맞습니다. 제가 똑같은 동일 등급의 차량 시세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요거까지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도 한번 봐주시고요. 하단부 총비용 보신 후에 위쪽에 대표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